인사해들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탕후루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딸기탕후루.
딸기 탕후루. 원래 이런 거 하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laughs> 딸들이 하도 해달라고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고 간단하고
재료도 많지 않아요.
대신에 조금 불을 써야 돼가지고 불 쓰는 거는 엄마가 하는 걸로.
네. 네.
자, 고고! <laughs>
고고!
탕후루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시럽이랑 물 한 컵, 설탕 2컵.
시럽을 만들기 위해서 설탕이랑 물이 필요한 거야.
딸기, 딸기, 딸기.
그리고 딸기 탕후루를 만들어야 되니까 딸기가 있어야 되는데 딸기가
딸기가 제일 중요해요. 꼬치.
꼬치가 없어가지고.
마침 어저께 있어가지고 꼬치는 없고 나무젓가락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래?
자, 준비! 고고! 그럼 물로 헹궈야 또.
또 물로.
깨끗한 물로 헹궈야지.
어?
깨끗한 물로 헹궈야지.
다시 이거 빼고.
흐르는 물에다가 씻어. 흐르는 물에다가. 거꾸로 해봐. 거꾸로 해봐, 서윤아. 거꾸로. 까? 응. 이제 여기다가
응.
엄마 먹어보자.
귤맛.
응?
그냥 귤맛이야.
귤맛에다가 엄청 쫀득해. 맛있어.
시럽 묻은 귤 맛이잖아.
응, 맛있다.
좀
단단해.
굳어가지고.
이거는
응. 맛있어?
엄마 이거 다 부셔졌어.
달다.
괜찮아, 뭐 살살 해가지고 먹어봐. 맛있어요?
네.
맛있다. 달아. <laughs> 달아요.
ASMR. 실패.
저도 ASMR 할게요.
네.
그럼 나 이거 먹어?
맛있어?
응.
오, 오도독 오도독 소리 나네.
이거
이게 시럽이 굳어가지고 나는 소리지?
응.
맛있어?
근데 되게 맛있어.
끈적거리네.
응.
시럽이 다 굳어가지고.
어때요? 해먹으니까.
완전 맛있다.
좋아요.
맛있어?
아, 이거 소리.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야, 진짜 이런 건 얘 진짜 잘한다. <laughs> 안녕.
안녕.